자, 힐리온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3서브분이시네요. 총력전 상담을 요청해 주셨어요. 저번 시즌에 4940점, 조금 아쉽고요. 현재 희귀 3540점. 자, 보자. 로지니아. 아, 여기 아멜이 들어갔어야지. 여기 아멜이 들어갔어야죠. 디버프 해제가 없어서 아멜이 들어가야 됩니다. 퓨어마덱, 플라 공덱, 그리고 방덱. 어차피 16라부터 여가지고 희귀에서 점수 올리기 쉬운 거는 아멜이 일로 가야 된다. 그리고 속공 너무 낮아요. 1팀, 2팀, 3팀 전부 속공이 낮습니다. 카구라 6초죠? 솔직히 여기서 카구라 써야 되고, 니아도 4초네. 아, 심지어 4초면은 스강이라도 돼 있어야 되는데 스강도 안 돼 있네요. 아, 실베 5초가 아닌 게 좀 6초네요. 6초가 아닌 게 좀 아쉽네. 멜키르가 그리고 1초이다. 이것 좀 아쉬운 부분이죠. 예? 스킬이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지. 자, 멜키르가 1초다. 어차피 역류가 안 퍼져. 이거 써봤자 의미가 없어. 그러면은 뭐를 먼저 박을까? 스턴은 애매한데? 카일 껍데기 깔라면 멜키르 이게 맞기는 한데. 이게 맞기는 한데 속공이 너무 낮아요. 문제는. 속공 너무 낮죠. 속공이 너무 낮다. 개별 속공 좀 봅시다. 이거 왠지 연희가 속공이 아닐 것 같은데? 애매하네요. 누가 속공이 이렇게 낮은 걸까? 멜키르 속공 낮고요. 유신도 속공이 너무 낮은데? 왜 이렇게 낮아요? 뭐야, 심지어 모공 세팅은 뭐지 이거? 이게 뭐람? 설마 속공이 제일 높은 게 얘네라서 이렇게 박으신 건가? 안 되는디? 아닌데? 뭐야, 있구만. 딜유신이라니 후덜덜덜. 약공은 나쁘지 않아. 근데 12라서 이렇게 쓰신 건가?
<laughs> 지팡이로 후렵해? <laughs> 그래도 스강이 이거랑 이거 붙었네요. 잘 붙었다. 353, 81. 아, 속공이 뭔가 뭔가네. 얘도 올라가야 되는데 속공이. 365. 근데 템이 좀 한계가 있으신 것 같은데. 템. 여긴 누가 속공이 없을까? 카일 73, 델롱이 73. 다 죄다 속공이 어중간하시네요. 크리 3점제 나쁘지 않아. 근데 파이크가 아니라 룰을 쓰고 계시네? 좀 아쉽다. 파이크가 4성이어가지고 좀 애매하네요. 근데 이렇게 쓰는 게 맞을까? 좀 애매하다. 무엇이 무엇이 좋을까요? 그러게. 속공들이 좀 좋지가 않다. 플라튼도 속공 챙겨도 되긴 하는데. 일단은 덱은 이 정도면은 되기는 해요. 이 정도면 되기는 하는데 문제는 속공이죠. 문제는 속공이다. 아일린 에이스를 써도 이성도 속공이네. 덱은 이렇게 가시면 되긴 해요.
덱은 이렇게 가면은 되긴 합니다. 로지파이 줄이 다 있으니까 뭐 공마덱을 많이 쓰는 게 맞고. 속공이요? 속공은 누구를 올려준다의 개념이 아니라 팀 속공으로 챙기셔야 됩니다. 400은 만드셔야 돼요. 400은 되셔야 됩니다. 총력에서 나 올라가고 싶어, 이런 생각이시라면은 누구를 올리는 게 아니라 팀 속공을 400까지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 최소. 지금 전설권이 410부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속공이. 그러니까 못해도 400까지는 끌어올려야 전방까지 바라볼만하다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전설권이 410이 최소 속공이에요. 전설권은, 예. 근데 지금 뭐 총력 희귀에서 점수 조금 올리자고 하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속공을 찍어 주셔야 됩니다. 토템들이 우선이긴 하죠. 토템들이 우선적으로 속공이 높아지긴 해야 돼요. 어차피 딜은 딜러들이 충분합니다. 딜은 딜러들이 해요. 근데 딜러들도 속공 줘도 딜이 충분합니다. 그치. 4팀은 무조건 탱탱하게 가시고 1, 2, 3팀 속공 400까지 맞추시고, 그렇게만 하면은 지금 초월 상태는 나쁘지 않아가지고 충분히 올라가실만 해요. 충분히 괜찮은 부분이다. 바네사가 6초네. 오히려 좋아. 바네사한테 권능 같은 거 있으면 딱인데 아주 좋아요.
영웅풀 이 정도면 좋지. 엄청 좋은 거지. 델롱이 6초, 카구라 6초, 바네사 6초면은 일단은 핵심 캐릭들도 초월이 어느 정도 된 거라 괜찮아요. 연어야 사랑해님 총력 상담 받고 나서 시브라 5460점. 축하드립니다. 내일 아침에 전설돼 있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근데 전설에서는 400 가지고는 안 돼. 전설에서 점수 올리려면 430, 40 돼야 됩니다. 그리고 덱을 요렇게 말고 다르게도 갈 수 있어요. 다르게도 갈 수 있습니다. 덱을. 자, 어떻게 가냐면은 일단 플라마 덱을 써. 아, 이 뭐야. 일단 플라튼을 박아. 줄이 박아. 바네사. 아, 근데 멜키르 1초인 게 좀 너무 크다. 멜키르 쟤는 왜 1초예요? 얘 왜 1초람? 너무 아쉬운 부분이야. 안 뽑았다고? 좋지 않은데? 레이첼 대신에 아멜 넣자. 이렇게도 가실 수 있다. 이렇게 가실 수도 있습니다. 와, 씨, 4팀 속공 실화야? 이렇게 가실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속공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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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 이렇게 하면 속공 맞추기 더 빡세겠죠.
솔직히 말하면은 속공 짬통은 안 쓰는 추세죠. 속공이 부족해서 잡템 쓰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속공이 딸려가지고 잡템 쓰는 시대는 지났어요. 레이드를 도셔야 한다는 뜻입니다. 일단은 지금 당장 공마덱 4팀보다는 속공을 챙기기 힘드시니까 뭐 공덱 2개가 됐든 마덱 2개가 됐든 하는 식으로 하고 방덱 하나 가서 일단은 속공을 몰빵을 해줘야 하실 것 같아요. 좀 전에 제가 세팅한 거 보면은 충분히 공마덱 2팀씩 나오죠. 공마덱 2팀씩은 나오시니까 템만 갖춰주면은 충분히 전설까지는 가실 수 있습니다. 그치, 속공 짬통으로 쓸 거면은 속공 20 이상, 그치. 109는 맞춰야 돼. 속공 짬통으로 쓸 거면. 잡템 쓸 거면 그런 속공으로 가야 돼요. 아예 안 진단 마인드의 속공으로 가야 됩니다. 안 그러고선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지금 있는 거에서 메인옵이랑 세트옵 맞추면서 속공 챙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프리셋은 여기 밑에 4개랑 요 위에 4개 체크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질문사항 있으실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힐리온님 총력전 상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